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 오늘 음, 월요일이죠. 네, 오전 아홉 시 사 분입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어, 삼백오십오 점 팔팔, 아직 지난달 저가를 깨지 않았습니다. 예. 하단선 아래에 있죠. 예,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는 했었는데, 아, 제가 잠시 미리 확인을 했는데 선물은 깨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선물이 지난달 저가를 붕괴했기 때문에 현물도 지난달 저가를 붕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선물이 지난달 저가를 붕괴, 코스피 이백 지수가 지난달 저가를 붕괴, 그러면 코스피도 지난달 저가를 붕괴하겠죠. 그러면 코스피 지수는 최저가 모드가 완성되기 때문에 어, 일월달 저가까지 내려가는 흐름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매수 전략은 사용할 수가 없다. 주봉 저가 깨졌죠. 예, 지금 하단선 아래에 있어요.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어쨌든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올 수 있다. 누르고 내, 내려가야 되니까요. 예. 매도자는 말씀드렸던 대로 삼백육십이 점 팔공이만 노려야 될 것 같고요. 매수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거 언제 내릴지 저도 모르겠어요. 일봉은 코멘트 할 게 없습니다. 선물. 자, 선물 보시면 지난달 저가 깼죠? 예, 눈에 보이실 겁니다. 지난달 저가가 오십삼 점 육공인데 오늘 오십삼 점 오공까지 찍었어요. 그러니까 예, 이건 스타트 한 걸로 봐야죠. 주봉은 하단선이 있습니다. 없지 않아요. 있어요. 매도자가 들어갈 자리는 육십삼 점 이일, 예, 요 자리만 있고요. 나머지는 홀딩. 매수자가 들어갈 자리가 없다는 얘기죠. 코스피. 예, 코스피 지난달 저가 안 깼어요. 그러니까 지금 선물이 깨졌다라는 건 코스피 이백 지수가 지난달 저가를 깰 확률이 높다는 얘기고, 그리고 코스피 이백 지수가 지난달 저가를 깼다는 얘기는 코스피 지수도 지난달 저가를 깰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예, 이천육백사십이, 삼십 호 정도가 지금 더 내려야 되는 구조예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는 매수 전략을 가져가기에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지금 월초인데 월초에 지난달 저가를 깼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데미지라고 봐요. 다만 지금 하단선이 있으니까 주봉의 하단선 여기 있잖아요. 상단선은 이천칠백 정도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천칠백 위에서 매도 전략을 가져가시든지 아니면 그냥 매도만 홀딩 하시든지, 지금 상태에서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 건 상당히 위험 부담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봉은 끝났어요. 코스닥 월봉, 예. 상단선, 하단선은 여기 있잖아요. 팔백오십칠 점 육오에 있으니까 이건 뭐 거래할 이유가 없는 거죠. 예, 거래할 이유가 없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코스닥은 거래해야 될 이유가 없다 라고 보여집니다. 와, 많이 올랐었네요. 자, 지금 시간까지 개인은 천구백육십칠억의 현물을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 기관이 육백칠십삼억 천삼백십오억 각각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선물을 백오십팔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윗꼬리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봉, 일봉 윗꼬리가 필요하니까 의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로 보이긴 하는데 이건 월봉이 지금 망가진 상태라서 도미노식으로 망가질 것 같아요. 선물이 일단 하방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예, 코스피 이백 지수, 코스피 지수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서 망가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개인이 현물을 매도하지 않는 이상은 상방은 없다. 예, 그냥 윗꼬리를 그리는 거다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